인천국제공항 내셔널리그가 되겠습니다. 시즌 중간 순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어느
리그 자체가 끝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내년 시즌에 들어가기 전 하반기에 선수들이 긍정적인 분위기를 만들어 놓고 시즌을 종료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겠습니다.
네, 김해 최근 탈꼴찌 노림수를 또 살펴볼 수가 있는 최근 상황이 되는데 대전 상대로 지난 한 라운드에서 2대1 승리를 거뒀습니다. 후반 4경기 연속 무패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탈꼴찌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바로 위에 부산이 있지 않습니까?
네.
그 부산 쪽 더비라고 또 할 수 있는 양 팀인데 필두로 하는 공격 라인, 그리고 신은열과 안성훈이 받쳐주는 미드필드 라인. 특이한 것은 천안시청에서 포워드들이 또 많이 왔어요.
네. 원호 정면에서 때렸습니다.
자, 임팩트 좋았는데요.
다시 떨궈줬고요. 좋은 찬스. 자, 돌면서 넘어졌습니다. 그대로 경기 진행됩니다.
네, 그만큼 감독들이 팀에 맞는 선수를 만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른쪽 올려주었습니다. 골키퍼 이동 잡아냈습니다. 김지성.
자, 김지성 선수가 잡아.
코너킥 나왔고요. 짧게 봅니다. 다시 이종민 감아찼고 펀칭했습니다. 아, 지금 또 굴절된 볼이 또 안성훈 내려줬고 수비가 이동하면서 조이록이 끊어냈습니다. 다시 신은열 마크. 슈팅 가져갑니다. 신은열 잡아내는 김지성.
자, 조이로 네, 수비수들도 항상 염두해둬야 됩니다.
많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좋아요.
김상현 가깝게 봤고요. 일단은 끊어냈습니다. 이번엔 가깝게 붙여줬고 헤딩!
야, 들어갔습니다.
들어갑니다! 첫 번째 골을 만드는 이번엔 가깝게 붙여줬고 헤딩!
야, 들어갔습니다.
들어갑니다! 첫 번째 골을 만드는 대전 코레일입니다.
자, 지금은 한번 굴절이 됐죠.
아, 동료에게 내주지 못했습니다. 굴절 상황 경기 그대로 진행을 시킵니다.
자, 들어갔습니다.
다시 골을 만드는 대전 코레일.
자, 지금 사실 김지성.
낮게 깔아줬고요. 굴절이 됐습니다. 안성훈 열심히 뛰어서 태클까지 시도. 지금은 발이 높았습니다.
자, 지금은 안성훈 선수의 뼈 너무 가까우면 각도가 벗어날 수 있기 때문에 좋아요.
그대로 카드가 나갑니다. 지참식 갑니다.
자,
크로스바를 살짝 넘깁니다.
좋은
확실히 천안의 예봉이 전반전 초반보다 투박해졌습니다. 자, 이관영. 아, 여기서 세컨 볼을 수비가 받아냈습니다.
정희도 선수의 펀치.
헤딩. 대전이 마지막 시간까지 몰아붙이는데요. 반칙을 얻어냅니다. 어리둥절한 상황이고요. 김상현 감아차줍니다. 높이 떴고 그대로 벗어납니다. 자, 주어진 추가 시간이 모두 흘렀고 이대. 자, 김준희 일단 몰고 나갑니다. 자, 박스 안쪽 반대편. 자, 터치됐고 들어가지 않는군요.
자, 잘 봤죠.
아. 자, 이재관인데요. 이재관 발작안을 부려봤습니다. 슈팅!
자, 잘 봤죠.
자, 이재관인데요. 이재관 발작안을 부려봤습니다. 슈팅!
자,
세 골째 만드는 대전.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코너킥 높이 띄웠습니다. 김준쪽 펀칭해냈습니다. 다시 소유권을 지켜냈습니다. 이근원. 자, 낮게 깔아줬습니다.
자, 좋은 패스입니다.
다시 한번 돌려서 놓고 왼발 슛!
자, 지금은
빠져나갑니다. 멀리 차내는 정의도. 가슴으로 잡아놨습니다. 신은열.
좋은 패스입니다.
노운수 패스 전개가 좋습니다. 자, 몰고 들어왔고 이정환 흘려줍니다. 자, 여기서 1대1!
자,
자축포를 만드는 대전 코레일 4골째가 됐습니다.
바로 이런 겁니다. 공격에서 수비로 전환될 때, 야, 자, 잘 떨궜는데요.
네. 아직 워낙 또 그렇게 감정 표시를 잘 안 하는 <laughs> 김태희 감독이긴 하지만요.
<laughs>
자, 중앙 쪽입니다. 돌면서 김현우 슈팅!
자, 이번에는 본인이!
윗그물을 때렸군요. 휘슬을 물었습니다. 하하하, 끝냈군요. 자, 이렇게 25라운드 경기에서 지긋지긋한 9경기 무승을 끊어냈습니다.
네, 9수를 넘었습니다.
네.
10경기 승리.